안녕하세요. 아이돌팀의 발표를 맡은 중앙대학교 국어국문학과 김채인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팀의 프로젝트 와치어스 라운드 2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OTT 플랫폼 왓챠에 대한 최근 소식 들으셨나요? 현재 왓챠는 기업 회생 절차라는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는 브랜드 신뢰도 하락과 부정적 이미지로 이어지고 있죠. 저희 팀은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단순한 콘텐츠 경쟁 대신 왓챠의 진정한 팬덤을 구축하고 이미지를 회복하는 전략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마스코트 캐릭터 기획 및 활용입니다. 왓챠의 W를 뒤집은 모양과 유사한 고양이 캐릭터 왓냥이를 기획했습니다. 기존 캐릭터들과 함께 왓챠를 더욱 친근하게 만들어 부정적 이미지를 희석하고 긍정적 팬덤을 구축하는 첫걸음으로 삼고자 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콘텐츠 및 시스템 리뉴얼입니다. 저희는 함께 즐기고 이야기 나누는 공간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왓챠피디아와 왓챠의 연동을 강화하고 기존 사용자들이 잘 모르는 왓챠파티를 적극적으로 알리고 활용할 계획입니다. 왓챠파티는 사용자들이 영화를 보며 실시간으로 채팅하는 시스템인데요. 이벤트성으로 장도연님과 같이 독립영화에 관심이 많은 패널들과 함께 파티를 진행하고 그 하이라이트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 왓챠의 새로운 재미를 보여주고자 합니다. 또한 독립 인디영화 월드컵 이벤트도 구상하고 있습니다. 독립영화는 혼자 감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각 영화를 어필하는 과정을 통해 영화에 대한 정보를 알리고 시청자들이 참여하는 이벤트를 기획해 이용자들이 영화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소통하는 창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위해 왓챠의 SNS를 리뉴얼합니다. 마스코트를 활용한 멘션 파티와 정기적인 이벤트를 통해 고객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커뮤니티를 구축하고 왓챠파티 하이라이트 영상과 오리지널 콘텐츠 출연진 인터뷰 영상을 활용해 유튜브 채널을 활성화할 예정입니다. 현재 저희 팀은 프로젝트에 필요한 리서치를 모두 마쳤고 기획서 작성 단계에 있습니다. 와치어스라는 비전을 구체화하며 이 모든 과정은 자유롭고 적극적인 토론 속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의 가장 큰 강점은 뛰어난 팀워크와 케미스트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팀에 비해 팀원 수는 적지만 그만큼 서로의 의견을 더 깊이 이해하고 끈끈하게 소통하며 더 나은 아이디어를 찾아내고 있습니다. 각자 해야 하는 몫이 많아진 만큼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서 소통하고 아이디어들을 내며 또 객관적인 피드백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성공은 결국 팀워크에서 나온다고 생각하니까요. 다음 라운드에서는 사전 준비 및 실행을 위한 일정 구체화, 그리고 예상 리스크와 해결책을 마련할 생각입니다. 더 나아가 독립영화 전문가와 협업하여 접근성 강화 전략을 수립하고 콘텐츠 확장 전략을 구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비전을 통해 왓챠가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은 충성도 높은 고객층을 확보하고 기업 이미지 회복의 돌파구를 마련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아이돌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